정진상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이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 억대 뇌물을 받은 혐의 등으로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이어 최측근이 잇따라 구속되면서 검찰 수사는 이재명 대표를 직접 겨눌 걸로 보입니다.
북한이 어제 발사한 미사일은 신형 아이씨비엠인 화성 십칠 형으로 추정됩니다. 정상 각도를 발사한다면 미국 전역이 사정권에 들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엠비씨 기자들의 전용기 탑승 배제와 관련해 가짜뉴스로 동맹관계를 이간질하려는 악의적 행태를 보였기 때문이라며 헌법수호 책임의 일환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엠비씨는 언론의 자유를 위축시킬 수 있는 위협적 발언이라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개막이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우리 대표팀은 점차 훈련 강도를 높이는 한편 공식 프로필 촬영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 모닝와이드 시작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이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 억대 뇌물을 받은 혐의 등으로 검찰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법원이 발부했습니다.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이어 이재명 민주당 대표 최측근 두 명이 잇따라 구속되면서 검찰 수사는 이제 이 대표를 직접 겨눌 걸로 보입니다. 한소희 기자입니다.
뇌물수수 혐의 등을 받는 정진상 민주당 당대표 정무조정실장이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 김용 부원장에 이어서 최측근인 정 실장까지 구속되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북한이 미국 본토를 사정권으로 둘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어제 발사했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북한이 시험 발사를 통해 미사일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다는 데 깊은 우려를 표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엠비씨의 전용기 탑승 배제는 가짜뉴스로 동맹관계를 이간질하려는 악의적인 행태에 부득이한 조치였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엠비씨에 대한 전방위 압박에 나선 가운데 야당은 뻔뻔한 행태라고 반발했습니다.
특별수사본부는 박희영 용산구청장과 류미진 총경을 어제 소환해 밤늦게까지 고강도 조사를 벌였습니다. 책임자급 피해자, 피의자들에 대한 조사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토요일인 오늘 전국이 점차 흐려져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고 동해안 일부 지역에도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국이 십오에서 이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 뉴스광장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최측근 정진상 당대표 정무조정실장이 구속됐습니다.
법원이 정 실장이 증거인멸과 도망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한 건데요.
이 대표를 향한 검찰의 수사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영철 기자입니다.
법원이 정진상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실 정무조정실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이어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정 실장까지 구속되면서 이 대표를 겨냥한 검찰 수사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이 화성 십칠 형으로 추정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했습니다. 국제사회가 강력 규탄에 나선 가운데 미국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 능력이 향상되고 있는 것에 대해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속어 발언을 보도한 엠비씨에 대해 가짜뉴스로 이간질하려는 악의적 행태를 보였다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의 발언은 책임을 언론사에 지우는 뻔뻔한 행태라며 언론 탄압을 당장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 뉴스데이 시작합니다. 법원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당대표실 정무조정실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오늘 새벽 발부했습니다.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이어 정 실장까지 구속되면서 이 대표를 겨냥한 검찰 수사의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김상훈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이십 년 넘는 최측근인 정진상 실장이 구속됐습니다. 측근들이 연이어 구속되는 가운데 이 대표는 유검무죄, 무검유죄, 야당 파괴라고 반발했습니다. 여당은 사필귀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신형 아이씨비엠인 화성 십칠형 시험 발사를 참관하며 핵에는 핵으로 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딸이 동행했는데 딸의 얼굴을 공개한 건 처음입니다. 만취 상태에서 한밤에 흉기 난동을 부린 남성이 경찰이 쏜 실탄에 맞고 붙잡혔습니다. 일일이에 협박 전화까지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개막을 하루 앞두고 메시, 호날두 등 스타들이 도하로 집결하면서 현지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우리 축구대표팀은 손흥민의 몸 상태를 함구하며 사실상 비공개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세븐의 김명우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복심이라는 정진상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이 구속됐습니다. 정진상 실장의 구속 여부는 이재명 대표를 향한 검찰 수사의 분수령이 될 것이란 관측이 많았죠. 아시는 것처럼 현재 이재명 대표가 최측근이라고 직접 언급한 정진상, 김용 두 명에 대해 법원이 모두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검찰은 이 대표와 정 실장이 정치적 공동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이미 정치적으로는 큰 타격을 입은 건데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의 직접 조사는 불가피한 상황이 됐고 정치권엔 큰 소용돌이가 몰아칠 것 같습니다. 오늘 첫 소식은 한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금은 폰 하나로 심플하게 삼성페이를 써볼 시간. 삼성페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이 어제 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칠형의 발사 영상을 오늘 공개했습니다. 발사 현장에 등장한 김정은 위원장은 핵에는 핵으로, 정면 대결에는 정면 대결로 대답할 것이라고 강경한 메시지를 내놨는데 이 자리에 딸을 데려와 처음으로 공개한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대응은 오늘도 이어져서 전략폭격기 비원비가 다시 한반도로 날아왔습니다. 홍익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성 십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도발을 김정은 총비서가 현지 지도한 것에 대응해 한미 양국이 전략폭격기 비원비를 한반도에 전개시키는 연합공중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김정은 총비서가 미사일 발사 현장에 부인 리설주와 딸을 대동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김정은 딸이 공개적으로 노출된 건 처음인데 둘째 아이 주애양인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장동 일당에게 뇌물을 받은 혐의 등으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실장이 구속됐습니다. 최측근들이 잇따라 구속되면서 수사가 이재명 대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안면보호 마스크를 쓰고 훈련하고 있는 손흥민이 빠른 회복세를 보이며 오는 이십사일 우루과이와의 첫 경기 출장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무한한 수소가 청정에너지로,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이 어제 쏜 대륙간 탄도미사일은 신형 아이씨비엠 화성 십칠형이라고 밝혔습니다. 미사일 영상과 함께 현장에 따라온 김정은 총비서 딸이 처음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북한은 핵에는 핵으로 정면 대결하겠다는 위협을 이어갔고 한미는 전략폭격기 비원비를 다시 한반도 상공으로 출격시켰습니다. 주말도 없는 한반도 정세, 먼저 김민정 기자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최측근인 정진상 당대표 정무조정실장이 여덟 시간 넘는 영장심사 끝에 구속됐습니다. 검찰 수사가 이재명 대표를 향하는 가운데 이 대표는 조작이라며 검찰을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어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칠형 발사 현장을 지도하며 핵에는 핵으로 맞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은 발사 현장을 찾은 김 위원장 딸도 처음 공개했습니다. 이태원 참사를 수사 중인 경찰특별수사본부가 오늘 용산구 부구청장을 소환했습니다. 박희영 용산구청장이 사전에 안전대책 마련을 지시했는지 등 책임 소재를 따지고 있습니다. 월드컵 개막을 이틀 앞두고 벤투 감독이 부상 중인 손흥민 선수의 훈련 내용과 몸 상태에 대해 함구령을 내렸습니다. 손흥민은 한 골만 더 넣으면 한국 선수 월드컵 최다골 기록을 갈아치웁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측근 정진상 실장이 밤사이에 구속됐습니다. 아, 김용 부원장의 구속에 이어서 또 다른 최측근의 구속입니다. 아, 대장동 사업자로부터 돈을 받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아, 물론 구속과는 별개로 이들 최측근이 유죄인지 무죄인지는 법원에서 오랜 시간 따져봐야 할 문제겠지만 아, 이제 검찰 수사가 한 걸음 더 나가면 이재명 대표가 그 대상이 됩니다. 먼저 민정희 기자의 보도를 보시겠습니다. 네, 아홉 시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